L46번 다음은 사람의 유전 형질 기역에 대한 자료이다. A와 B는 상염색체에, D는 X염색체에 있다. 대문자로 표시되는 대립 유전자의 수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했으니까 다인자 유전이고요. 철수의 유전자형부터 구해보면 철수는 대문자가 0개라고 했으니까 이런 유전자형을 갖게 되겠죠? 그럼 아버지와 어머니에게서 각각 이것들 받은 거니까 아버지의 유전자형은 이렇게, 어머니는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에 이 그림이 아버지의 생식세포라고 했으니까 아버지가 이 유전자들을 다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니까 아버지의 유전자형은 이렇게 되고, 그러면 대문자의 개수가 2개니까 C가 아버지가 됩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대문자 최대 개수가 3개이기 때문에 B가 어머니가 되고, 그럼 어머니의 유전자형은 이렇게 되겠죠? 그럼 A가 누나가 됩니다. 문제를 봐보면 어머니는 B이다 맞고요. 누나의 체세포에는 A와 B가 모두 있다. 누나의 유전자형을 구해보면 아버지한테서 무조건 X염색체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끝자리가 small d가 되고, 대문자가 4개 있어야 되니까 5자리 중에 4개가 대문자여야 되고 1개가 소문자여야 돼요. 그래서 small a와 small b가 모두 있을 수 없어요. 철수의 동생이 태어날 때 표현형이 아버지와 같을 확률, 즉 대문자가 2개일 확률을 구해야 되는데, 또 자리를 써보면 이렇게 되는데 이 자리가 아버지의 성염색체를 받는 자리죠. 그럼 소문자 D 아니면 Y를 받을 텐데 두 개 중에 뭐를 받던지 대문자를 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남은 5자리 중에서 대문자 2개를 받을 확률은 2의 5제곱분의 5C2가 돼서 16분의 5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됩니다.